네, 스텝 수업을 진행하게 될 김민선이라고 합니다.
신윤지라고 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스텝박스를 이용해서 오늘은 복근을 조금 만들 거예요. 트위스트 시작해서 보여주세요. 그렇죠? 옆구리 외복사근이랑 상복부 저희 나와야 되잖아요. 이제 그죠? 나올 때가 된 것 같아. 이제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준비됐어요? <laughs> 자, 노래 나오면 오른발부터 가볍게 걸으시면 돼요. 오케이, 리듬. 오른발만. 조금 어려워요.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준비되셨죠? 오케이. 자, 오른발 들어가서 뒤로 백터치 두 번만 하시면 돼요. 에이! Knee up! Tap tap. 오늘은 조금 어려워요. 자, 왼발 백터치 두 번. 하나, 둘, single knee up. 후. 자, 오른발. 에이. Look at me. 차차차. Knee up이 차차차로 바뀌어요. 아시겠죠?
어려워요.
에이, 왼발. 백터치. 차차. 차차차. 세 박자. 차차차. 그렇죠. Good. 조금만 더 쉬어요. 자, 오른발. 에이. 백터치. 차차. 후! 그렇죠. 윤지쌤 한 거면 다 잘한 거야. Go! 에이! 뒤로. 차차 오른발. 자, 더 어려워져요. 보세요. 에이! 오픈 차차. 넓게 쓰면 돼요. 넓게. 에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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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왼발 다 같이. 뒤로. 오픈 차차, 차차. 에이, 차차. 조금 어렵게 할 거예요. Okay, look at me. Turn up. 돌, 돌아요. 뭐야, 뭐야. 보여줘요. 후!
가볍게. 차차턴. 차차턴. 아! 박수. 가볍게. 에이. 왼발 차차. 오른발. <laughs> Go! 에이! 자, 오른발 go! 에이! 차차턴. 보여줘. 나와! 아, 정말 맞는 것 같은데. 틀린 그림 찾기인가? 오른발. 차차. 안 틀리면 끝나지? 왼발 가, 왼발. 하나, 둘, 백터치. 차차, 오른발. 왼발, 그렇죠. 자, 연결 딱 두 번만 집중해서 해요. 그럼 진짜 끝날 거야. 알겠죠? 호흡하세요. 자, 앞에 오른발. 왼발 차차. 오른발 차차. 오! 연결, 연결. 오른발! 하! 오른발. 아이고, 난리 났다. 준비됐다. 오른발. 안녕하세요. 오른발. 자, 영혼 잡아오자, 영혼. 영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른발부터 걸을까요, 우리 다시? 괜찮아요. 우리 할 수 있어요. 우리 할, <laughs> 우리 할 수 있어요. <laughs> 우리 한 번에 끝내요. <laughs> 조금만 집중하면 돼요. 괜찮아요? 파이팅 한번 외치고 갈까요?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laughs> 오른발 걸으세요. 오른발. 진짜 딱 두 번만, 우리 두 번만에 끝내요. 어? 아, 그렇죠. 마치. 호흡하고 영혼 잡아요. 잡아와. 잡아와. 정신줄 잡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are you ready? 우! 아이! 어머, 안 잡은 것 같아. 아이, 왼발, 왼발!
오른발 차차. 한 번 더 오른발. 왼발 차차. 오른발 차차. 마지막 왼발. 오른발 차차. 그렇죠. 스텝 터치. 호흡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